수직 떨구기 할 때 몸에서 팔과 클럽을 멀리 오른쪽으로 멀찌감치 내리자. 그와 동시에 체중 이동은 왼쪽으로 이렇게 가고. 오늘은 수직낙하 동작에 대한 설명을 드려볼게요. 수직낙하 동작은 다운스윙 때 클럽을 이렇게 수직적인 느낌으로 떨어뜨리는 거. 우선 잘못된 방법의 수직낙하 동작을 먼저 보여드려 볼게요. 어때요? 꽤 괜찮아 보이죠? 그런데 여기서 문제점은 내 팔이 내 오른쪽 옆구리에 너무 빨리 갖다 붙는다는 거예요. 이렇게. 이렇게 되면 우리는 임팩트 때 제대로 된 힘을 쓸 수가 없어요. 왜냐하면 우리가 백스윙을 이렇게 해놓고 클럽을 오른쪽으로 이렇게 던져놓고 다운스윙 때 체중 이동을 이렇게 하죠. 근데 이렇게 하는데 이때 내 팔이 체중 이동에 의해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당겨져 오는 느낌이어야 이, 이 왼쪽 옆구리가 팽팽해지는 그 텐션도 느끼면서 그 텐션이 풀리지 않고 쭉 이렇게 끌려 들어오다가 마지못해 오다가 맞는 순간에 여기서 팍 폭발해야 되는데, 이거는 그냥 팔을 갖다가 팔로다가 그냥 내리기만 한 거예요. 그러니까 팔과 몸 사이에 이 장력, 이 텐션을 다 잃어버린 거죠. 이런 식으로 내려버리면 정확한 임팩트가 나올 수가 없어요. 그럼 이번엔 올바른 형태의 수직 낙하 동작. 이런 느낌. 어때요? 팔은, 팔과 클럽은 오른쪽 저 방향으로 멀찌감치 휘둘러 주려고 하고, 그렇죠? 그러면서 체중을 이렇게 왼쪽으로 이렇게 보내려고 하고, 그러니까 팔과 클럽은 이 오른쪽으로 저쪽으로 멀어지려고 하고 얘는 이렇게 체중 이동을 해버리니까 이 팔과 몸 사이에 엄청난 텐션이 생기겠죠. 여기가 이렇게. 그렇죠? 이렇게. 그러니까 그런 형태로 들어오다가 이쪽에서 왼쪽이 턴을, 힙을 회전을 딱 시켜주면 얘는 저리로 멀어지고 싶은데 얘 턴에 의해서 쭉 끌려오다가 마지막 맞는 순간에 이 텐션이 쫙 풀리면 그냥 언뜻 보기에도 파워가 클 수밖에 없겠죠. 쳐볼게요.
이렇게 쳤더니 이렇게 다운스윙 이렇게 떨궈지면서 회전이 들어갈 때 뭔가 여기서 이 팔이 뭔가 쫙 이게 늘어나는 듯한, 이렇게 쫙 늘어나는 듯한, 그리고 이 왼쪽 옆구리가 상당히 이렇게 큰 근육이 쓰여지는 그런 엄청난 텐션이 좀 느껴졌고, 그래서 맞는 순간에는 그냥 회전이 더 들어가면서 클럽이 확 던져지고 뿌려지는 느낌 방금 나왔거든요. 충분히 이해되시죠? 그런데 이 동작을 연습할 때 하나 꼭 주의해 주셔야 될 부분이 있어요. 제가 일전에도 한번 말씀드린 부분인데, 아직도 수직 내리기 할 때 이 클럽 샤프트가요, 보세요. 어때 보여요? 상당히 스티프, 가파르죠? 그죠? 이렇게 해버리면 여기서 상체가 조금만 돌면 얘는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요. 앞으로. 그래서 이 손은 좀 수직적인 느낌으로 떨어뜨리더라도 클럽 헤드는 약간 이렇게 뒤쪽으로 떨어지면서 이 샤프트의 앵글이 완전히 이런 느낌이 아니라 살짝 이 사선의 느낌으로, 이런 느낌으로 수직으로 떨궈져야 된다는 거예요. 그래야지만 헤드가 이렇게 뒤로 떨어져야지만 여기서 이제 회전을 하면 자연스러운 in-to-in이 만들어지겠죠. 이 점 꼭 유의하셔서 연습하시고요. 오늘의 핵심은 수직 떨구기 할 때 몸에서 팔과 클럽을 멀리 오른쪽으로 멀찌감치 내리자. 그와 동시에 체중 이동은 왼쪽으로 이렇게 가고 클럽은 저쪽으로 멀어지고, 그런데 내 체중 이동이 어쩔 수 없이 클럽을 이쪽으로 갖고 오게 만들어준다. 이게 자연스러운 수직낙하 동작이고요. 오늘 말씀드린 내용대로 연습해 보시고 꼭 부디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